안녕하세요. 샵투예요. 어, 샵투스쿨이라는 온라인 러닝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지난 겨울에 이제 연주가 없을 때 이제 만들었거든요. 여기 제가 있는 몬트리올에서 만들었는데, 어, 설계의 이제 주 안점은 누구나 강좌를 올릴 수 있게 하는 온라인 러닝 플랫폼인 거죠. 이걸 만들기 위해 가지고 어, 한 일월부터 시작을 했나? 이월부터 시작했나 그랬을 거예요. 그때 연주 외 시간에 이제 짬을 내 가지고 만들었는데, 음, 생각보다 <laughs> 일이 많더라고요. 예, 처음에 뭐 한 달 정도면은 될 것 같았는데, 어, 하다 보니까, 어, 이 러닝 플랫폼이라는 게 일이 참 많은 개발의 영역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요. 그럼 왜 만들게 됐냐면은, 여러분들 그 유튜브에들도 강좌들, 무료 강좌들 많이 있지만은, 어, 강의를 올리시는 분 입장에서 보면은 유튜브의 광고 수익만으로는 사실 가치 있는 강의를 제공하는 데는 그 부족한 거거든요. 또 유튜브도 있지만은 그 강좌에 적합하도록 구성된 동영상 플랫폼이 없으니까, 강좌에 적합하도록 하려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강의를 하신 분이 원하는 걸로 뭐 시험을 본다든지, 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필수 선수 과정을 지정한다든지 등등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과정 자체가 이제 여러 강의들로 구성된 것들을 체계적으로 해가지고 수료증을 제공해 준다든지, 그런 부분에서 그 유튜브 같은 플랫폼은 강의용 플랫폼으로서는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강의하시는 분들이 어, 자신의 노력에 대해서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, 그리고 또 무료 강의도 올리셔도 훨씬 더 체계적인 강의 형태로 구성을 할 수 있도록 하고, 그리고 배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더 배우는 과정을 체계적으로 접할 수 있게 누구나 쉽게 평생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목적을 둬서 만들었습니다. 샵투스쿨 닷컴이고요. 주소는 이제 앞으로 여러 분야의 좋은 강의들이 많이 오를 수 있도록 좋은 온라인 이러닝 플랫폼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